예, 순찰 차량입니다. 공무 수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을 봐도 순찰이죠. 확실히 순찰입니다. 예, 이분들에게 보고했습니다. 신고한다고. 상관없다는 겁니까? 예. 상관없다는 겁니까? 예? 순찰, 공무원 순찰, 특히 경찰과의 순찰, 예, 구청, 뭐 시청 순찰, 우리가 잘 감시 순찰하면, 예, 이 나라 됩니다. 우리의 본분이 돼야 됩니다. 예. 국민이 공무원 순찰 감시 고소고발하지 못하면 이 나라 망가집니다. 예. 한 명 한 명 불법 보면 그대로 할 수 있는 거 모든 조치 다 취하고요. 고소고발 하셔야 됩니다. 그게 권리 국민 아닙니까? 인간으로서 할 일 아닙니까? 예? 내일 아니라고, 내일이 그게 내일 아닙니까? 본분 아닙니까? 의무 아닙니까? 책임 아닙니까? 예? 예. 시간 없습니다. 예. 일단 서울시청에 신고해 놓겠습니다. 예. 함께 합시다. 예. 공직기강 누가 바로 잡는다고요? 청와대요? 총리실이요? 경찰이요? 검찰이요? 사법부요? 예. 믿는 사람. 청와대 당정청 믿는 사람, 야당 믿는 사람, 경찰 믿는 사람, 구청 믿는 사람. 여러분, 국민이 직접 정치할 때가 다 와갔다. 아닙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